우리 공화당 조원진 대표 직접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박 전 대통령의 사면이 윤 후보에게 불리하게 작용할 거라고 생각하시는 겁니까?
물론 대통령 뜻이겠지만은 저는 침묵할 가능성이 높다 이래 보는데 뭐 지금 건강 상태가 안 좋은 상태에서 그렇지 않느냐.
왜 그렇게 판단하십니까?
그런데 침묵하면 제일 고통스러운 게 윤석열입니다.
정권, 그러니까 특정 후보를 지지하는 것까지는 모르겠는데 정권 교체 메시지는 내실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게 같은 얘기니까?
그것도 예를 들어서 정권교체 문제도 물론 뭐 대통령께서 그 이재명 후보를 지지해라 이러는 않을 거예요. 그렇게는 탄핵 주동 세력들이 지금 윤석열 캠프의 중심에 있잖아요.
그건
권성동이나 이런 사람들이. 그래서 그런 부분을 보면은 가장 곤혹스러운 것은 윤석열 후보다 이래 보는 거죠.
윤석열 후보도 말씀하셨다시피
왜 자유우파 후보라는 사람이 당당하게 몇 번에 걸쳐서 기회가 있었는데 그 기회를 놓쳤냐. 거기에 대한 불만도 상당하다.
그렇기 때문에 윤석열 후보에 대한 지지 선언은 나오지 않을 것이다라고 보시는 거죠.
뭐 그거는 뭐 대통령께서 어떻게 하시겠죠.
예.
그런데 지난 총선 때 답이다 이래 보는 거죠. 만약에
근데 그거는 이제 대표님이 결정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니까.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예.
것은 뭐 이재명 후보나 윤석열 후보가 여러 가지 문제가 많지 않냐. 양당 정책에서 양당 거대 여야당이 선택지를 없애버렸잖아요.
예.
언론 방송도 마찬가지지만은 그래서 다양한 선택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이게 뭐 윤석열 아니면 이재명 된다, 이재명 아니면 윤석열 된다 이런 논리는 되게 잘못된 것 같다. 그런데 이게 지지율이라는 게 30% 초반에서 묶이든지 30% 밑으로 떨어지면은 그 반향은 전혀 다른 상황으로 갈 가능성이 있다 이래 보는 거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건 이제 소수정당의 대표로서 말씀하시는 건데, 이 대선판 전체의 관점에서 볼 때 윤석열 캠프가 박근혜 대통령의 석방을 불편해하고 불리하게 생각할 거라는 취지로 말씀하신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마음으로 불편할 수는 있는데, 권성동 지금 사무총장 같은 경우에는 탄핵 때 이제 주역이었으니까. 근데 그게 불리하기도 할까요? 선거판에?
불리하죠.
어떤 점에서 불리합니까?
대통령에 대한
예.
병명이 밝혀졌다. 그러면은 윤석열 후보는 책임이 있잖아요. 우선 첫째, 45년 구형을 때렸잖아요. 두 번째는 형집행정지를 두 번 거부했어요. 그때도 대통령의 몸 상태는 굉장히 안 좋은 상태였단 말이에요. 그런데 결국은 지금 몸 상태가 이래 될 상황의 원인도 윤석열의 형집행정지 두 번을 거부한 데서도 따를 수 있다 이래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게 이제 뭐 검사로서 내린 결정이라 하더라도 그 책임에 대해서 이제 사람들이 떠올리게 될 것이다.
벗어날 수가 없죠. 당연하죠.
대통령께서 지금 건강 상태가 명확하게 밝혀지지 않고 있지만은 만약에 대통령 동의하에 박근혜 대통령 동의하에 건강 상태가 어떤 상태인지 밝혀진다 그러면은 그 후폭풍은 대단할 거다 이래 보는 거예요.